국가의 미래를 논하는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부터 하정우 대통령실 AI 미래기획수석까지 높으신 분들 총출동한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기후산업국제박람회입니다. 한국 정부와 국제에너지기구, 세계은행이 공동 주최하고 약 오백사십 개 기업이 참여한 역대급 전시로 차세대 전력망과 AI, 재생에너지 등 지속 가능한 에너지와 산업 전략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이날 유독 눈길을 끄는 부스가 있었는데요.
컨테이너 박스 같이 생겼는데 그게 전기 만드는 발전소를 그대로 갖다 놓은 거라고 하거든요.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컨테이너와 전기? 이게 정말 가능할까 싶어서 무작정 찾아봤습니다. 어? 이거다? 정말 있네요. 진짜 컨테이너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에스건설과 아모지라고 적힌 이 박스, 정체가 뭘까요?
네, 이 모듈은 청정 암모니아를 활용해 만드는 무탄소 발전기예요.
탄소 배출 없이 청정 암모니아로 전기를 만드는 사십 피트 컨테이너형 모듈로 지에스건설과 암모니아 전기 전환 기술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아모지가 만든 무탄소 분산 에너지 사업 모델인데요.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는 물론 정계도 주목한 이 기술, 특히 국가 AI 전략을 총괄하는 하정우 대통령실 AI 미래기획수석은 지에스건설 부스를 직접 찾아 기술에 대해 묻고 대화를 나누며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처음 보는 광경에 관람객의 반응도 아주 뜨거웠어요.
수소라는 그런 한계점을 극복해낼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아닐까라는.
훨씬 더 탄소 중립으로 더 가깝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왜 지에스건설은 청정 암모니아에 주목하게 된 걸까요?
저희가 이제 차세대 연료로 각광받고 있는 수소로 넘어가는 분기점에 와 있는데요. 수소가 연료화되기 전에 대안으로 좀 가져갈 수 있는 그 연료 소스로서 저희가 암모니아를 주목하게 되었고, 그 암모니아 개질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아모지라는 회사와 같이 일을 하게 되면서 저희가 무탄소 분산 발전 어, 기술에 굉장히 좀 이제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청정 암모니아, 알고 보니 꽤 든든한 에너지 솔루션이었네요. 전기를 만드는 원리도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이거 첫 번째 레슨. 저희가 준비한 무탄소 분산 발전 시스템은 암모니아를 수소로 개질하고 그 수소를 이용하여 수소 엔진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는 시스템입니다. 암모니아 개질은 아모지의 기술을 활용할 예정이고 수소 엔진은 현대인프라코어의 기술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건 두 번째 레슨. 저희 아모지는 아모지가 개발한 촉매 기술을 이용해서 암모니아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수소로 바꾸는 개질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저희가 세계 최초로 만들어서 세계 최초의 암모니아 기반 드론, 트랙터, 트럭, 선박 등 다양한 모빌리티에서 실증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 번째 레슨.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는 암모니아에서 나온 개질 수소를 가지고 수소 엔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 킬로와트급 엔진으로 이제 양산 단계까지 왔고요. 그리고 오백 킬로와트급 엔진을 개발을 하고 있고 올해 안에 시제품을 이제 출시할 계획입니다.
직접 들어보니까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과는 확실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저희 발전 시스템은 태양광이나 풍력이 가지고 있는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기후나 어, 시간적, 공간적 제약을 전혀 받지 않고 원하는 시간대에 언제든지 발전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레슨, 앞으로 데이터 센터, 산업단지, 항만, 공항, 그리고 제로 에너지 빌딩 등 다양한 분야에서 무탄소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무탄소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사업자들에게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무르익어가고 있는 박람회 현장, 막간 퀴즈쇼가 진행됐어요. 초롱초롱한 눈빛에서 자신감이 느껴지는데요. 마치 이 순간만 기다려온 듯 열기가 상당했습니다.
지에스건설이 어, 하고 있지 않은 사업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일 번은 연어 양식, 네 번째는 오이피피. 어, 아버지! 일 번 아닙니다. 사 번 정답입니다.
즐거운 퀴즈를 통해 에너지 기술도 배우고 경품까지 챙길 수 있었던 퀴즈쇼. 지에스건설 부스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였습니다.
아무래도 아모지에 대해서 그리고 같이 협력을 하고 있는 지에스건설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었던 퀴즈였던 것 같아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지에스건설이 이제 아파트를 짓는다고 대부분 알고 있는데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뭐 연어 양식이라든지 청정 에너지를 통해서 전기료를 절감하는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도 이제 알게 돼서 조금 신선하게 다가온 것 같아요.
수많은 기업과 첨단 기술이 한자리에 모인 에너지 혁신의 장, 에너지 박람회 어떠셨나요? 미래 에너지를 향한 여정, 지에스건설이 앞장서서 걸어가겠습니다.